지난 며칠간 나는 미국 법무부의 엡스타인 파일 대량 공개를 주의 깊게 관찰해왔다. 300만 페이지, 수천 개의 영상과 10만 개가 넘는 사진. 트럼프부터 빌 게이츠, 일론 머스크, 영국 왕실까지 언론들은 이를 투명성의 승리로 혹은 정치적 보복으로 해석하려 한다. 하지만 내가 보기에 이 사건은 훨씬 더 근본적인 무언가를 드러내고 있다. 현대 권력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고 더 중요하게는 어떻게 통제를 잃어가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 말이다. 이 파일들을 단순한 스캔들로 보는 것은 숲을 보지 못하는 시각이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것은 개별 인물들의 도덕적 결함이 아니라 글로벌 엘리트 네트워크가 수십 년간 어떻게 구축되어 왔고 그 네트워크가 지금 어떤 방식으로 해체되고 있는가 하는 점이다. 나는 이런 권력 구조들을 오랫동안 지켜봐 왔는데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정보 공개가 아니라 권력 재편의 한 단면이다. 전통적으로 서구의 권력 엘리트들은 공식적인 제도권과 비공식적인 사적 네트워크라는 두 개의 층 위에서 작동해왔다. 공식적으로는 정부, 기업, 학계, 미디어의 분리된 영역들이 각자의 역할을 담당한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들 영역의 핵심 인물들이 사적으로 만나고 신뢰를 쌓고 정보를 교환하며 때로는 서로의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비공식적 채널들이 존재한다. 이런 네트워크는 공개적이지 않기 때문에 효과적이다. 투명성의 압박 없이 빠른 의사결정과 복잡한 deal-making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엡스타인은 바로 이런 비공식 네트워크의 노드 중 하나였다. 그는 공식적으로는 어떤 정치적 직책도 대기업의 CEO 자리도 학계의 권위도 갖지 않았다. 하지만 그의 역할은 다른 차원에 있었다. 그는 서로 다른 영역의 권력자들이 만날 수 있는 중립적 공간을 제공했고 그 과정에서 정보의 브로커 역할을 했다. 이런 식의 권력 중개는 현대 엘리트 시스템에서 매우 중요한 기능이다. 공식적인 채널로는 절대 일어날 수 없는 대화들이 이런 사적 공간에서 이루어진다. 문제는 이런 시스템이 점점 더 위험해지고 있다는 점이다. 과거에는 미디어의 한계와 정보 통제 기술 덕분에 이런 비공식적 네트워크들이 상당히 안전하게 작동할 수 있었다. 하지만 디지털 시대에 들어서면서 모든 것이 기록되고 저장되고 언젠가는 유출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동시에 정치적 양극화가 심화되면서 과거에는 암묵적으로 보호되던 엘리트 간의 협조 체계가 무너지기 시작했다. 트럼프의 재집권과 함께 나타난 이번 파일 공개는 바로 이런 맥락에서 이해되어야 한다. 이것은 단순히 과거 정권에 대한 청산이 아니라 기존 엘리트 네트워크에 대한 구조적 공격이다. 트럼프와 그를 둘러싼 세력들은 전통적인 워싱턴 엘리트 서클의 외부자들이다. 그들에게는 기존 시스템의 비공식적 규칙들을 존중해야 할 이유가 별로 없다. 오히려 그 규칙들을 깨뜨리는 것이 자신들의 권력 기반을 강화하는 방법이 될 수 있다.
여기서 내가 주목하는 지점은 이런 권력 투쟁이 미국 내부에만 머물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엡스타인과 연결된 인물들 중에는 빌 게이츠처럼 글로벌 기술 기업의 리더들과 영국 왕실처럼 전통적인 유럽 엘리트들도 포함되어 있다. 이는 미국 중심의 서구 권력 시스템 전체가 재편되고 있음을 의미한다. 그리고 이런 재편 과정에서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것은 이 시스템에 의존해온 중간 규모의 국가들이다. 한국과 같은 국가들에게 이런 변화는 매우 복잡한 의미를 갖는다. 한편으로는 기존 서구 엘리트 네트워크에 완전히 통합되지 못했기 때문에 직접적인 타격을 받지는 않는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들이 의존해온 예측 가능한 국제 질서가 흔들리고 있다. 과거에는 미국의 정책 결정 과정이 어느 정도 예측 가능했다. 물론 공개적으로는 복잡해 보였지만 실제로는 안정된 엘리트 집단들 간의 합의에 기반해 움직였기 때문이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예측 가능성이 크게 줄어들었다. 트럼프와 같은 외부자들이 기존 네트워크를 공격하면서 미국의 정책 결정 과정 자체가 더욱 변동성이 커졌다. 이는 한국과 같은 동맹국들에게는 딜레마를 의미한다. 기존 시스템에 더 깊이 편입되려고 노력해야 할지 아니면 새로운 권력 구조에 적응할 준비를 해야 할지 명확하지 않기 때문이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이런 서구 내부의 권력 재편이 중국과 같은 대안적 권력 중심지들에게는 기회가 되고 있다는 사실이다. 중국의 엘리트 시스템은 서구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작동한다. 그들은 당 중심의 위계적 구조를 통해 의사결정을 하며 개인적 네트워킹보다는 제도적 통제를 중시한다. 서구 시스템이 내부 분열로 약해지는 동안 중국 시스템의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부각되고 있다. 이런 맥락에서 엡스타인 파일 공개는 단순한 미국 내정 문제가 아니라 글로벌 권력 균형의 변화를 상징하는 사건이 된다. 서구 시스템의 내적 모순들이 공개적으로 드러나면서 그 시스템의 도덕적 권위와 실용적 효율성 모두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 동시에 다른 권력 모델들의 매력도가 상대적으로 높아지고 있다. 하지만 내가 가장 우려하는 부분은 이런 권력 재편 과정에서 나타나는 불확실성이다. 기존 시스템이 해체되고 있지만 아직 새로운 시스템이 완전히 자리 잡지는 못했다. 이런 전환기에는 예상치 못한 충돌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특히 기술과 경제 영역에서 서구와 중국 간의 경쟁이 격화되는 상황에서 권력 엘리트들 간의 신뢰 부족은 오판과 과잉 반응을 낳을 수 있다. 나는 또한 이번 사건이 정보 공개와 투명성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근본적으로 바꿔놓고 있다는 점에 주목한다. 과거에는 투명성이 민주주의와 좋은 거버넌스의 전제 조건으로 여겨졌다. 하지만 엡스타인 파일 사례는 투명성이 때로는 파괴적인 무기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선택적이고 정치적인 목적으로 사용되는 투명성은 사실을 밝히는 것보다는 기존 권력 구조를 흔드는 수단이 된다.
이는 정보시대의 권력 게임이 얼마나 복잡해졌는지를 보여준다. 과거에는 정보를 통제하는 자가 권력을 가졌다면 지금은 정보를 전략적으로 공개하는 자가 권력을 갖는다. 그리고 이런 게임에서는 정보의 진위보다는 타이밍과 맥락이 더 중요하다. 엡스타인 파일에 포함된 내용들 중 상당 부분이 이미 알려진 것들이거나 확인되지 않은 것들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공개되는 것 자체가 정치적 효과를 낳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과 같은 중간 권력 국가들이 취해야 할 전략은 무엇일까? 나는 여기서 전통적인 동맹 관계나 가치 동맹에만 의존하는 것은 위험하다고 본다. 대신 더욱 실용적이고 유연한 접근이 필요하다. 서구 시스템의 변화를 예의주시하면서도 동시에 새로운 권력 중심지들과의 관계도 발전시켜야 한다. 중요한 것은 어느 한 시스템에 완전히 종속되지 않으면서도 각 시스템의 장점들을 활용할 수 있는 위치를 유지하는 것이다. 기술 영역에서 이런 전략은 특히 중요하다. 엡스타인 사건에 연루된 그 빌 게이츠나 일론 머스크 같은 기술 엘리트들의 신뢰성에 문제가 제기되면서 기술 거버넌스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들이 떠오르고 있다. 한국과 같은 기술 강국들에게는 이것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 서구의 기술 엘리트들이 정치적 논란에 휘말리는 동안 상대적으로 중립적인 위치에서 기술 혁신과 국제 협력을 주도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고 있다. 하지만 이런 기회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사고방식을 벗어나야 한다. 과거처럼 미국이나 중국 중 어느 한편을 선택해야 한다는 이분법적 사고로는 이런 복잡한 상황을 헤쳐나갈 수 없다. 대신 각 이슈별로, 각 영역별로 서로 다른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다차원적 전략이 필요하다. 엡스타인 파일 공개가 던지는 또 다른 중요한 질문은 엘리트 책임성에 관한 것이다. 전통적으로 권력 엘리트들은 공식적인 제도적 책임성과 더불어 비공식적인 동료 압력을 통해 통제되어 왔다. 하지만 이런 자율적 통제 메커니즘들이 약화되면서 외부적인 감시와 견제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다. 문제는 이런 외부적 견제가 종종 정치적 목적으로 악용될 수 있다는 점이다. 한국과 같은 국가들에게는 이것이 중요한 교훈을 준다. 자국의 권력 엘리트들에 대한 견제와 균형 시스템을 미리 구축해 놓지 않으면 나중에 외부의 정치적 압력에 의해 더 큰 혼란을 겪을 수 있다. 투명성과 책임성은 외부로부터 강요받는 것이 아니라 내부적으로 제도화되어야 지속 가능하다. 내가 지켜본 바로는 성공적인 국가들은 권력 엘리트들 간의 경쟁과 협력이 적절히 균형을 이루는 시스템을 갖고 있다. 너무 강한 결속은 부패와 경직성을 낳고 너무 강한 경쟁은 불안정성과 단기주의를 낳는다. 중요한 것은 이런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제도적 메커니즘들을 구축하는 것이다. 엡스타인 사건은 또한 정보 전쟁의 새로운 차원을 보여준다. 이번에 공개된 자료들 중 상당 부분이 진위가 불분명하거나 맥락이 왜곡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일단 공개되고 나면 그 자체로 정치적 현실이 된다. 이는 현대 정보 환경에서 사실과 인식의 경계가 얼마나 모호해졌는지를 보여준다.
이런 환경에서는 정보를 비판적으로 해석하는 능력이 매우 중요해진다. 단순히 공개된 정보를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정보가 누구에 의해 언제 왜 공개되었는지를 이해해야 한다. 엡스타인 파일의 경우 트럼프 정부가 왜 지금 이 시점에 이런 대규모 공개를 했는지, 그리고 그것이 앞으로의 정치적 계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고려해야 한다. 나는 이런 맥락에서 한국의 미디어와 지식인들이 더욱 정교한 분석 능력을 기를 필요가 있다고 본다. 서구의 프레임을 그대로 수용하거나 반대로 무조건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국익과 장기적 발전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독립적으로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 결국 엡스타인 파일 공개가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큰 질문은 권력과 정당성에 관한 것이다. 전통적인 엘리트 시스템들이 내부 모순으로 약해지는 동안 새로운 형태의 권위와 리더십이 필요해지고 있다. 하지만 그 새로운 모델이 무엇인지는 아직 명확하지 않다. 포퓰리즘적 권위주의일 수도 있고 기술관료적 효율주의일 수도 있으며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민주적 거버넌스일 수도 있다. 한국과 같은 국가들에게는 이런 불확실한 전환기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 기존 강대국들이 내부 분열에 휘말리는 동안 상대적으로 안정되고 효율적인 시스템을 보여줄 수 있다면 국제적 영향력을 높일 수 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단순히 기존 모델들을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독특한 장점들을 개발하고 발전시켜야 한다. 엡스타인 사건이 보여주는 서구 엘리트 시스템의 약점들을 반면교사로 삼아 더욱 투명하고 책임감 있는 리더십 문화를 구축할 수 있다면 그것 자체가 한국의 소프트 파워가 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다. 나는 앞으로 몇 년간 이런 권력 재편 과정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한다. 엡스타인 파일은 시작에 불과할 가능성이 높다. 더 많은 폭로들이 이어질 것이고 기존 엘리트 네트워크들은 더욱 분열되고 약화될 것이다.